신뢰와 정직의 아이콘 저희 안녕마이카에서는 꼼꼼한 점검을 통해서 엔진부터 실내 옵션까지 리프트 무료로 다 해드리기 때문에 여러분들께 보다 좋은 중고차를 추천해드리고 있습니다. 안녕마이카를 잊지 말아주세요. 자, 여기 SK에서 오늘은 좀 마무리를 해볼까 합니다. 카니발이 되겠습니다. 카니발. 원래 저희 한번 나왔던 거예요. 원래 750인가 한번 나왔고 할인 한번 해서 690에 나갔고, 네, 마지막 최종 가격 670에 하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진짜 제가 다 뒤져봤는데 전국에서 제일 저렴합니다. 수원에서도 심지어 제일 저렴해요. 근데 아무래도 제가 이 차가 안 나가는 이유는 두 가지 정도 생각을 해봤어요. 첫 번째가 은색이라서. 그리고 카니발 하면은 보통은 9인승을 많이 떠오르는데 이건 11인승이거든요. 한 두 가지 정도가 가장 큰 이유고, 나머지 이유는 또 뭐가 있을지 같이 한번 여러분들, 저는 잘 모르겠거든요. 외관부터 보여드릴게요. 사실 조금은 알 것 같아요. <laughs> 흰색이 낫죠.
아.
흰색. 여기 앞에 흰색이 있더라고.
오.
흰색이 있어요. 비교가 되네. 그죠? 왜 하필 여기 세우는 거야? 너무 <laughs> 너무 짜릿해. 사실 이 차량을 좀 쓰실 분들이 약간 사람을 많이 태워야 되는 승합에 진짜 딱 목적에 맞는 분들은 좋을 것 같아요. 왜 그러냐면 이게 11인승이다 보니까 일단 뭐 당연하지만 뭐 고속도로 다 탈 수 있죠. 고속도로 탈 수 있고, 이게 저는 11인승인데 이게 진짜 꼼수가 아닙니까? 이거 11인승에 다 탈 수가 있다고? 이게 지금 1, 2, 3, 4, 5, 6, 7, 8인승 8, 8명가 되고 이 뒤에 이제 세 자리가 남아 있잖아요. 근데 이게 실제로 세 자리를 꺼내보면 이거 탈 수 있는 자리가 아니거든요. 이렇게 앉으면은 되죠. 이렇게 해서 하나, 두 분 앉고, 이렇게 뒤에 앉고, 이렇게 돼 있는데, 이거 제가 한번 열어서 이렇게 해야죠. 공간은 괜찮네요. 그죠? 여기도 앞에도 한번 해볼까요? 근데 가격대가 670이면 그냥, 솔직히 여러분들 막 가격으로 계속 말할 수밖에 없는 게요, 얘는 그거밖에 내세울 게 없어요.
네.
수납 공간 있고, 발 호일 벌집 매트 있고, 이렇게 다 돼 있고.
8명은 확실히 탈 수 있겠네요.
그건 탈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실내 딱 있고. 저희 안녕마이카는 월화수목금토 일 다 근무해요. 그래도 통풍이 있는데요?
오. <laughs> 오, 핸들 열선도.
열선도 있고, 뭐 요런 거는 있지만, 키도 두 개가 이렇게 있지만, 네, 그냥 그런 용도에는 맞지만, 뭐 개인적인 뭐 용도로 쓰겠다 이렇게 하시는 분들은 잘 모르겠습니다. 신중하게 고민해 보시고, 뭐 안 팔리면 뭐 PDB 가지고 <laughs> 블랙박스 있고요. 하이패스 있고요. 아, 피디님 그 결혼식 때 이 차 타고 갈까? 너무 <laughs> 너무 짜릿해. 하이패스 룸미러에 블랙박스, 아틀란 내비게이션 19만 6천 킬로 되어 있고요. 전동 접이식 미러 되어 있고, 안에 수납 공간 되어 있고요. 수납 공간 진짜 좋다. 아, 장점은 진짜 가격 말고도 저는 작년에 부모님이랑 제가 렌트하루 한 적 있어요. 카니발 타고 갔다 온 적 있는데 되게 편안했습니다. 생각보다 편안하고 이제 좀 고속도로도 되게 잘 탔고, 그리고 좀 확실히 이게 패밀리 RV라는 게 사는 게 뭐 사실 승용차는 어쩔 수 없지만은 공간감에서 조금은 부족하니까 어쩔 수 없이 조금 낑기고 막 이런 게 좀 있는데, 확실히 넓으니까 아이들도 왔다 갔다 막 장난도 막 치고 또 얘기하면서 막 이런저런 뭐 하기도 하고, 또 밤에 운전하기도 되게 좋고, 왜냐하면은 여러 명이 타니까 한 번에 차를 가면 되더라고요.
음. 네. 음. 음. 네. 그쵸, 그쵸, 그쵸.
그때 식구를 좀 여러 명 갔기 때문에 큰 차 이런 게 하나가 있으면 참 좋긴 하더라고요.
음.
그런 분들에게는 좋을 것 같습니다. 구독, 좋아요, 까먹네. <laughs> 알람 설정, 댓글 부탁드리겠습니다. 카니발을 어떻게 재밌게 만들지 한번 지켜보겠습니다. <laughs> 이 영상을 어떻게 살리는가에 따라서 이제 우리가 <laughs> 굉장히 부담이 되겠지만 잘 살려줄 거라 생각이 듭니다. 아, 여기 타이어 한번 보여드리고요. 아, 저 외관에서 제가 했는데 이런 데 조금 제가 상품화 작업을 안 했어요. 그래서 요거는 감안하시고 타이어 이 정도 되어 있습니다. 실버 컬러라 외관은 좀 깔끔한 것 같습니다. 가격은 저렴해서 저희가 좀 전국에서 제일 저렴하게 한번 내놔봤고요. 이 차량에 대해서 여러분들 필요하신 분들은 언제든지 대표 전화 주시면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고요. 마지막으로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 댓글 많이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여러분들 너무 좋은 차들이 오늘 입고가 너무 많이 돼서 좀 신이 납니다.
네.
예, 신나시나요?
맞아요.
그래요? 하나도 안 신나 보이시는데, 아유, 뭐지?
아, 예.
혼자. <laughs> 네, 날씨도 좀 포근해지고 따뜻해지니까 이럴 때 어딘가 가고 싶잖아. 자녀분은 많아. 또 이렇게 태워댈 사람은 왜 이렇게 많은지 모르겠어요.
네.
그리고 자꾸 나한테 와서 같이 좀 타면 안 될까?
그쵸, 그쵸. <laughs>
그런 분들에게 어울릴 만한 차량. 오늘 카니발 준비했습니다.
오.
네, 11인승이고요. 네, 2017년 6월식에 11인승 프레스티지 키로수 짧다. 78,000. 전국 최저가 1,490만 원입니다.
야.
저희가 막 싸다 싸다 그러면 좀 뭔가 속보이는 것 같아서 참 그런 말 드리기가 좀 그래요.
음.
근데 저희가 맨날 말씀드리지만 카니발이 100대가 있다고 칩시다.
네. 네.
100대 중에서 저희가 고르고 고르면 10대로 줄거든요.
네.
그 중에서 또 골라요.
네.
또 골라.
그쵸.
그 중에 한 대.
그쵸, 그쵸.
예, 그게 이 녀석입니다. 그다음 가격, 품질, 뭐 성능 다 완벽합니다. 예, 그래서 외관부터 보여드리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또 전체적으로 뭐 관리는 아주 깔끔하게 잘 돼 있어요. 요거 먼저 좀 보여드릴까요? 요거 앞에 요거 뭘까요? 이게 뭐가 볼록 튀어나왔죠? 아, 이따가 카메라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또 없어서는 안 될 거죠. 네, 사이드 스텝. 전동은 아니지만 아주 튼튼하게, 아, 아주 좋습니다. 오토 슬라이딩, 일명 O3라고 하는 요거 딱 탑재 들어가 있고요. 딱 우리 뭐 낚시 갈 때, 캠핑 갈 때, 어디든 갈 때, 예, 요 정도 차 하나 정도 있으면 굉장히 좀, 우리 그거 있잖아. 우리 교회에서 교회 분들, 예, 또 보시면 이거 뒷좌석 열선 준비되어 있고요. 레일 그대로 순정 그대로 있고, 컵홀더 이게 받침 딱 들어가 있고, 거의 그냥 내 집처럼 이렇게 해서, 아, 여기 있네요.
와, 이거 진짜 진짜 좋은데요? 딱 많이 탈 수 있겠네요.
예, 휴지도 들어가 있고, 휴지가 왜 있죠? 네, 잘 모르겠네요. 이렇게 딱 앉으면 <laughs> 됩니다. 아유. 아, 진짜 어렸을 때 우리 또 이거 많이 탔잖아요. 카니발. 아, 그리고 수련회 갈 때 항상 빠지지 않는 차가 카니발 스타렉스. 빠지지 않습니다. 또 이렇게 위에 썬루프까지 두 개로 듀얼로 딱 돼 있어가지고 개방감도 좋고, 뒤에 후면 갈게요. 후면. 저희 안녕마이카는 월화수목금토 일 다 근무해요. 전 국민이 아는 차인데 뭐 이거 뭐 모른다고 하면 좀 그렇잖아요, 그죠? 자, 히든 숨어져 있는 이 히든 제가 쭉 열어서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해서 영차 하면은 나옵니다.
여기도 탈 수 있는.
아, 여기 탈 수 있습니다. 근데 거의 뭐 무릎을 필 수가 없겠네요. 전차주문이 와이퍼 2개, 그리고 에어컨 필터 3개. 네, 필터도 이렇게 다 준비되어 있고요. 이렇게 열면, 네, 이제 뒤에는, 네, 못 합니다. 사람은 못 하는데, 그래서 보통은 거의 뒷좌석은 안 쓰고 이렇게 해서 내려가지고, 여기는 좀 보통 짐을 좀 많이 넣고, 예, 실제로는 요렇게만 많이 타죠. 그죠? 예. 그래도 몇 명이야? 둘, 셋, 여섯, 여덟, 여덟 명, 여덟 명.
이야.
여덟 명이면 됐지 뭐. 구독, 좋아요, 차봉이 <laughs> 알람 설정, 댓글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뭐 썬루프 한번 열어볼게요. 썬루프 양쪽 다 듀얼로 딱 돼 있고.
뒤에도 열려.
그럼요. 당연하죠. 카메라 보여드리겠습니다. 어뷰입니다. 어뷰가 들어가 있습니다. 아, 카니발 또 어뷰.
그쵸.
열선, 통풍, 핸들 열선. 예, 뭐 에코 모드 다 들어갔고, 뭐 USB aux 단자 싹 다 들어가 있고, 예, 뭐 키, 오토 슬라이딩 할 수 있는 거 다 들어가 있고, 하이패스 룸미러, 내비게이션, 버튼 시동, 뭐 크루즈 기능들, 그리고 핸들 리모컨 기능들 78,000. 예, 우리가 이거 전문 용어로 뭐라고 한다? 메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사이드 전동 접이식 미러 잘 되고.
사실 카니발은 뭐 설명할 게 그렇게 없는 게, 뭐 이거를 그러니까 하이리무진이나 뭐 아니면 뭐 특장차 같으면은 좀 설명을 제가 좀 해서 막 할 텐데, 사실 카니발은 모르시는 분이 없어요. 그냥 뭐 수납 공간도 이렇게 잘 되어 있고, 네, 그러니까 카니발은 그냥 뭐, 그리고 크게 손해 보는 차가 아닙니다. 저희가 특히 카니발만 이게 전문적으로 하는 딜러분들이 계세요. 그분들 계시는데 그것만 하세요. 뭐 3세대든 4세대든 계속해서 왜 그것만 하시냐면, 이 카니발의 수요는 계속 끊임없이 나오기 때문에 저번에 11인승 한번 다루고 이번 두 번째 11인승인데 이 시즌에 맞는 차가 아닐까 좀 싶어가지고 연식이 좀 좋고, 저번 게 연식이 조금 안 좋았거든요. 15년식이라 좀 17년식 연식 좀 좋은 녀석으로 했습니다. 우리 대시보드도 이렇게 잘 깔려 있고요. 네. 진짜 여러분 비교해 보셔도 되는데 정말 전국에서 제일 쌉니다. 좋아요, 구독 눌러주세요. 아직도 안 누르셨어요? 자, 엔진 한번 열어서, 엔진은 뭐 그냥 예, 이 디젤 엔진이죠. 예. 자, 오늘 준비한 차는 우리 All New 카니발 11인승 프레스티지 여러분 한번 모셔봤고요. 좀 봄에 좀 나들이 갈 때 가장 괜찮지 않을까 생각이 들어서 한번 준비해봤습니다. 자, 그 외 저희 다음 차량으로 진짜 어마어마한 녀석들 지금 준비되어 있으니까요. 끝까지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 차량이 필요하신 분들은 대표 전화로 주시고요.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 댓글 해주실 거죠? 네, 여러분들 날씨가 갑자기 이렇게 아주 좋습니다. 자, 오늘 여러분들 이렇게 저기 한번 가스 한 번만 비워주시고, 저기 한 번만. 오. 네, 지금 기름값이 나날이 막 올라오고 있잖아요. 청정부지로. 예, 그래서 오늘은 LPG 특집으로 좀 가볼까 합니다. 여러분들 좀 끝까지 따라와 주시면 좋겠고요. 자, 오늘 첫 번째 차는 나들이 할 때 가장 어떤 상징 같은 차, 카니발 LPG가 있어요? 그럴 수 있잖아요, 그죠? LPG입니다. 너무 이상한 소리 하지 마세요. 아니 무슨 그냥 가솔린 디젤이죠. 하이브리드 아닌가요? 맞아. LPG입니다. 저 실제로 가족 패밀리 RV에서는 요런 거 하시면 어떨까? 갑자기 생각이 나서 오늘 준비해 봤는데요. 자, 이 차량 일단 스펙입니다. 2022년식이고요. 키로수 91,000km. LPG 차량 치고는 키로수가 그리 많지는 않습니다. 하이리무진입니다. 위에 뚜껑 보이시죠? 9인승의 하이리무진 차량이 되겠고요. 사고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일단 외관부터 보여드리겠습니다. 이제 첫 번째 특징, 이거를 이제 당연히 오토 슬라이딩 돼 있죠. 카니발은 2열이 중요해. 그죠?
아, 우와.
예, 다 시트 개조를 해놨습니다. 보면 우리 천장에 다 이렇게 돼 있고, 요거 한번 보여줄 수 있나요? 테레비가 있습니다.
와, 쩐다.
<laughs> 진짜 이거 타고 딱 진짜 어디 나들이 가기 너무 좋을 것 같지 않아요? 이게 딱 해서 제가 한번 우리 피님하고 한번 앉아보시죠.
앉으면은 거의 그냥 홈시어터야, 홈시어터. 딱 이렇게.
우와.
네.
불 들어.
여기랑 여기 지금 여기가 약간 다 천장이랑 이게 바닥이랑 여기가 지금 다 시공을 한 거예요.
대박이다.
예, 요거 다 시공을 했어요. 그래서 그냥 딱 누워봤을 때 약간 연예인차 느낌이 좀 나죠, 여러분. 이게 저는 시트 잘한 것 같아요. 왜냐면 이게 원래 이게 순정 색상이고 요걸 했는데 약간 동남아시아 가면 <laughs> 약간 이런, 그죠? 하이 리무진 가면 약간 그런 느낌 딱 나지 않아요?
아, 뭔지 알죠, 뭔지 알죠.
최고. TV까지 싹 들어가 있고 여기 옆에 딱 이렇게 다 할 수 있게끔 딱 돼 있죠. 카니발이 이제는 이게 아니라 거의 집 같아요, 전 느낌에. LPG를 만나보도록 할게요. 열면은 아마 요 바닥에 지금 있는 것 같아요, LPG가. 맞네요. 여기 이쪽에가 LPG가 여기 있네요.
아, 우와, 저기 밑에.
여기 있네요. 여기 LPG. 그래서 LPG로 구조 변경이 이게 됐습니다.
대박.
그래서 사실 이게 카니발 좋은데 연비 때문에 고민이신 분들 계실 거예요. 디젤 말고 가솔린이세요. 이건 그래서 LPG이기 때문에 어디든 신나게 달리셔도 지금 리터당 지금 얼마예요?
1,000원입니다. 거의 딱 네.
1,000원이요? 리터 1,000원이니까 만땅 넣으면 얼마 정도 되죠?
5만 원, 6만 원 안 됩니다.
5만 원?
만땅 넣어도.
5, 6만 원? 5, 6만 원이면 진짜 부담 없잖아.
와, 맞아요.
근데 이게 뭐 한두 명도 아니고 여러 명이 탈 수 있으니까 이만한 차가 없죠. 예.
이야.
그래서 카니발 지금 4세대. 요거 옛날 그 카니발, 저 앞에도 All New 카니발 옛날 거 있는데 요거 4세대. 완전 따끈따끈한 차량이 되겠습니다. 실내 한번 타보시죠. 구독, 좋아요, 까먹네. <laughs> 알람 설정, 댓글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여기 보면은 뭐 여러 가지 기능들이 되게 많은데요. 아까 여기서도 조절이 되고 저 옆에 측면 쪽에서 조절이 되죠. 자, 키로수는 92,000km고, 여기 공기압이 조금 낮네요. 이거는 저희가 충전하도록 하겠습니다. 요게 이제 그 아까 말씀드린 LPG 게이지가 딱 이렇게 차 있고요. 뭐 차선 이탈이라던가 이제 오토 슬라이딩 기능들, 그리고 사이드 전동 접이식 미러, 오토 윈도우 준비되어 있고요. 반자율 주행 당연히 들어가 있죠. 이거 어뷰까지 들어가 있으면 끝장날 텐데. 어뷰, 아쉽습니다. 어뷰는 들어가 있지 않고 키 이렇게 메인 키 들어가 있고요. 핸들 열선, 그 다음에 이제 drive select 할 수 있는 거, 전자 파킹 기능들, 뭐 열선 통풍들 이런 거 다 이제 통풍 시즌이 왔죠, 이제.
맞죠.
뭐 여러 가지 멀티미디어 기능들 다 들어가 있죠. 뭐 폼 프로젝터부터 시작해서 연동되고 후석 취침 모드 뭐 이런 거 되는데, 대부분이 이제 아버지들, 이 차를 사시는 대부분의 사람들이 아마 한 30대, 40대, 50대 여기에서 아버지들이 제일 많이 탈 것 같아요. 또 멀리 장거리 가지고 나 혼자만의 공간도 좋고, 뭐 차박 캠핑 이런 것도 좋고, 그냥 근데 부담이 없어서 이거 말해도 될지 모르겠는데 피디님이 찾은 겁니다. 사심이 가득한 차량입니다.
저는 카니발을 사실 원체 잘 안 찍죠. 그죠? 잘 안 찍는데 오늘 사심 방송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피디님이 사고 싶어서 한 거 아니에요, 이거?
맞아요.
그죠? 피디님이 거의 사고 싶어. 그래서 이런 데도 천장 잘 골랐네. 이런 거 진짜 예쁘다. 차, 그러니까 어떠냐면 차에다가 되게 많이 투자했다라는 게 많이 보여요. 제가 이걸 LPG 조금만 해도 한 400, 500만 원 정도 했을 거고, 요거 이렇게 천장이랑 이런 거 다 했을 때도 특장이니까 이건 뭐 거의 1000단이 넘죠. 그렇게 했을 것 같고, 아마 좀 카니발 찾는 분들에게는 제가 봤을 때는 아주 괜찮은 차량이 아닐까 생각이 좀 듭니다. 저희 안녕마이카는 월화수목금토 일 다 근무해요. LPG 차량 치고는 많지 않다, 이거 말씀을 좀 드리는 겁니다. 이런 것도 다 해놨네. 이런 것도 접지 이런 것도 출력 높이려고 이런 것도 해놨고, 이게 아마 LPG 하면서 이렇게 넣을 수 있게끔 혼합으로 돼 있어서 이런 것도 굉장히 좋죠. 여기 타이어도 거의 뭐 90% 거의 새 거라고 생각이 될 정도로 아주 관리 잘 돼. 사이드 스텝부터 하이리무진. 오늘 차량, 예, 사심 가득 방송. 이제 그 다음 편에 어떤 사심이 들어갈지 꼭 지켜봐 주시고요. 오늘 진짜 가성비 끝장나 너무 좋은 차들 많이 준비했습니다. 이 영상이 좋으셨으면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 댓글 많이 부탁드리고요. 저는 다음 차량으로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